She's a Mona Lisa. Everyone's lining up to see her. She's a Mona Lisa. Everyone's lining up to see her. There must be something about her fear.
안녕.
귀엽군. 오늘 까머리랑 민송이에요.
짜잔.
놀린 치고 있어요. 이게 뭐죠?
어깨 이게 편한데요?
야, 운동합시다, 운동! 예!
웨이트 좀 치나? 아야, 개다. 경호랑 치현이.
인조 잔디군장을 오늘 빌렸습니다. 이 말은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외부 행사는 아무것도 없다. 이것을
개 귀여워. 내가 갈아줬어.
부탁을 드리고요. 다시 한번 우리 선수들에게 큰 박수.
우정아.
자, 근데 학생 여러분 다시 한 번만 대답할게요. 학생 여러분, 학생, 오, 좋아 그래. 드릴게요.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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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 출발.
딱 30명이에요. 30명. 난 분명히 30명.
브이로그.
자, 여기도 21?
오늘은 체육대회.
이게 정말 인원수를 어떻게 딱 맞춰있네.
와, 열심히. 와. 어떻게 받아가면.
그래도 그러면 100팀이 뭐? 예, 저기, 주세요.
우정이가 처리했습니다.
응?
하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laughs> 끄덕끄덕.
예. 자, 우리
You should have seen the way that you bloom. I think I saw your face in the moon.
됐어, 됐어, 됐어. 준비 하나, 둘,
I promise I'll be with you as soon as I find a way up.
세 바퀴야, 세 바퀴.
'Cause you're farther than a kiss on the phone.
자, 한번. 자, 1대 0이에요. 1대 0. 자기가 찬 거 주워오기. 해야 돼, 지키고.
There's things about you I'll never know.
혼나세요, 알아서.
I hope that one day we'll be in love when you're not far away.
공이라. 어우야, 힘들어요. 이겨내야 돼.
You really make me wanna fly.
아, 뛰어! 기술되지 말고!
Cross my heart and hope to die. Lonely, you're the reason why I can feel those butterflies when I go to sleep at night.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 정도는 괜찮고.
형아.
아침에 그 비가 온 것은 먼지가 나지 말라고 해서
자연광 정의정 여신 림보왕 이샘니.
자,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 아주 자, 그러면 폐회식 빨리 끝내고 우리 밥 먹읍시다.
귀여워.
자, 음악 및 질서상입니다. 우승 청팀 대표 한 명
안녕.
안녕.
나오세요.
안녕.
안녕 석희야.
삐약 삐약 닭.
박수, 이럴 때 박수 함성이 나와야죠. 필요합니다.
뭐?
우승하시게
아, 맞아 맞아 맞아.
하니까 잠깐만 교대해서 대기하도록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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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자, 엄마.
난 그거 알아, 제이핑.
네, 이 노래에 맞출 깍지 끼지 말고 손뼉 맞아도 되고.
그리고 근데 자, 좋아요 버튼.
자, 또 가세요, 뒤로 가세요. 와, 음악 줄여주시고 그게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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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았다 일어나. 자, 우리 각 옆에 동그라미와 조금씩 15명만 되지.
그래.
누군가는 버려진다 이제. <laughs> 누군가는 버려지는 거야.
생각 이상으로 머리가 이상하진 않네요. 오늘 몸을 굴렸는데 졌대요. 상호였어 사실. 인남이가 아니고 상호였어.
기다려봐.
Maybe
<laughs> 응. 오, 오.
I know that you're coming back home. Know that you're coming back home. Know that you're coming back home in the morning. I know that you're coming back home.